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서울에 아파트 한 채 있으니 내 노후는 그래도 남들보다 낫겠지. 만약 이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오늘 이 영상은 당신의 뒤통수를 아주 세게 때리는 경고장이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할 진실은 이겁니다. 집은 있는데 정작 쓸 돈은 없는 가짜 부자들의 시대가 시작됐다는 겁니다. 방금 보신 기사 속 이준영 상무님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십구 년 직장 생활, 칠 년간 임원, 소위 성공한 인생이죠. 그런데 퇴직을 눈앞에 둔 이천이십오 년 연말, 이분은 잠을 못 잡니다. 겉으론 수억 원짜리 집을 가진 중산층인데 정작 퇴직 후 당장 꺼내 쓸 수 있는 현금을 확인해 보니 한숨만 나옵니다. 또 다른 케이스, 성태수 부장님은 어떻습니까? 정년 삼 년 전 팀장 보직되고 팀원으로 버팁니다. 남들은 야, 그래도 끝까지 버티는 게 어디냐라고 부러워하지만 본인 속은 타들어갑니다. 부모님 병원비 보낼 날짜는 다가오고 자녀 결혼자금 이야기는 나오는데 통장 잔고는 늘 그대로거든요. 대체 내가 삼십 년 동안 뭘 한 거지? 라는 자괴감이 이분들을 덮칩니다. 이게 이 두 분만의 유별난 고민일까요? 아닙니다. 통계는 훨씬 더 잔인합니다. 오십 대의 순자산 평균은 오억 오천만 원이 넘습니다. 숫자만 보면 부자 같죠. 하지만 그 속을 뜯어보면 자산의 칠십육 퍼센트가 부동산에 묶여 있습니다. 진짜 무서운 숫자는 따로 있습니다. 오십 대가 비상시에 바로 동원할 수 있는 금융자산의 중앙값이 겨우 팔천백만 원입니다. 오십 대 가구 절반이 현금 팔천만 원도 없이 은퇴라는 낭떠러지 앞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 팔천만 원이 육십 대가 되면 사천만 원대로 반토막 납니다. 들어오는 돈은 끊겼는데 나가는 구멍은 그대로인 수익 구조의 부재 때문입니다. 물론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내 집 한 채가 노후를 지켜줄 거란 믿음으로 자녀 뒷바라지하며 성실하게 대출 이자를 갚아온 죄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성실함만으로는 노후를 지킬 수 없는 시대가 왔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막연한 낙관론은 이제 버려야 합니다. 오십 대는 인생의 정점이 아니라 자산의 체질을 완전히 뜯어고쳐야 하는 골든타임입니다. 지금 이 구조를 바꾸지 않으면 여러분은 평생 집값 변동에 가슴 졸이며 정작 매달 먹고 싶은 과일 하나 마음 편히 못 사는 자산, 가난뱅이로 남게 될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단순히 공포만 드리지 않겠습니다. 기사에서 조언하는 전문가들의 분석과 실제 자산가들의 전략을 합쳐서 내 자산을 죽은 돈에서 살아있는 현금으로 바꾸는 사 단계 생존 전략을 공개하겠습니다. 퇴직을 오 년 내외로 남겨둔 직장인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팔천백만 원이라는 중앙값의 함정을 뚫고 진짜 현금 흐름을 만드는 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전략 일 단계, 자산의 잠김 해제, 부동산 비중의 과감한 조정. 첫 번째 전략은 가장 고통스럽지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바로 자산의 유동성 확보입니다. 기사에서 보셨듯 우리 자산의 칠십육 퍼센트가 집에 묶여 있습니다. 이건 자산이 아니라 콘크리트입니다. 다운사이징의 기술, 나중에 애들 결혼할 때까지만 이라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수도권 삼십 평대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다면 지금 당장 같은 지역 이십 평대나 인근 저평가 지역으로 이동해 이에서 삼억 원의 현금을 강제로 확보해야 합니다. 이 삼억 원을 연 오 퍼센트 배당주에만 넣어둬도 매달 백이십만 원의 금융월급이 생깁니다. 주택연금 최후의 보루가 아닌 우선순위, 육십 세가 넘었다면 주택연금 가입을 적극 검토하십시오. 자식에게 집 한 채는 물려줘야지라는 생각이 노후 파산의 지름길입니다. 집을 국가에 맡기고 매달 현금을 받는 순간 여러분의 금융자산 중앙값은 팔천백만 원에서 즉시 상위권으로 점프합니다. 전략 이 단계, 소비의 구조적 리모델링, 지출 다이어트. 두 번째는 지출의 체질 개선입니다. 오십 대가 가장 많이 소비하는 연령대라는 통계. 그 지출 항목을 보면 대부분 의무에 의한 지출입니다. 자녀 교육비에 졸업선언, 대학 등록금까지만 지원한다는 명확한 선을 그으십시오. 그 이상의 지원은 자녀의 자립심을 해치고 여러분의 노후를 뺏는 일입니다. 고정비의 삼십 퍼센트 삭감, 지금 당장 카드 명세서를 펴고 의지가 없어도 나가는 돈을 찾아내십시오. 알뜰폰 전환, 불필요한 보장성 보험 해지, 자동차 두 대 중 한 대 처분. 이 세 가지만 실행해도 월 백만 원, 일 년에 천이백만 원을 저축할 수 있습니다. 오십 대에게 백만 원은 현직 시절에 삼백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전략 삼 단계, 소득의 다각화, 일 인 기업가로의 변신. 세 번째 전략은 일의 지속성입니다. 평균 퇴직 연령 오십이 점 육 세. 회사가 나를 버리기 전에 내가 설 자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디지털 파이프라인, 인플루언서 활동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블로그나 유튜브는 돈을 들이지 않고도 나를 홍보할 수 있는 최고의 마케팅 툴입니다. 매일 한 시간씩 자신의 전문 지식을 기록하십시오. 그 기록이 은퇴 후 당신을 찾는 몸값이 됩니다.
전략 사 단계, 부채의 질적 관리, 상환 스케줄의 재구성. 마지막은 부채입니다. 은퇴 후에도 대출 이자를 갚고 있다면 그건 자산이 아니라 빚의 노예입니다. 원금 상환의 가속화, 거치식 이자만 내는 방식 대출은 당장 원리금 균등 상환으로 바꾸십시오. 소득이 있는 지금 매달 오십만 원이라도 원금을 줄여나가는 것이 은퇴 후 백만 원을 버는 것보다 쉽습니다. 상환 가능 기간의 통제, 내 소득이 끊기는 시점과 대출 만기 시점을 일치시키십시오. 은퇴 시점에 대출이 남는다면 앞서 말한 downsizing을 통해 집을 팔아서라도 반드시 부채를 먼저 정리해야 합니다. 영에서 시작하는 노후와 마이너스에서 시작하는 노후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당신의 항로를 수정할 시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차가운 통계와 뜨거운 전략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팔천백만 원이라는 숫자에 좌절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숫자를 통해 우리가 무엇을 바꿔야 할지 명확해졌습니다. 전용기 조종사가 비행 중 난기류를 만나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은 고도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인생 항로에 난기류가 왔다면 고집스럽게 기존 항로를 고집할 게 아니라 자산의 고도를 조정해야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사 단계 전략 중 단 하나라도 이번 주말에 실행에 옮기십시오. 엑셀을 켜고 자산 현황을 적는 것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당신의 진짜 인생 이막은 퇴직금이 입금되는 날이 아니라 당신이 자산의 주도권을 잡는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인생 이막 비행을 응원합니다.